지금으로부터 제이 회 죽정문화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다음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자리에 일어나셔서 앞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애국가는 일 절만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 선열 및 영면하신 선조님께 대한 묵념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네, 다음은 전주최씨 지평공파종중 회장 겸 평도궁 대종중 수석 회장이신 효석 회장님께서 죽정문화제 경과 보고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과보고. 죽정문화제는 평도궁 유경중시님의 호인 죽정에서 명명된 것으로 충효 정신을 후손들이 계속 발전하고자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에 용인시 처인구 남사면에서 용인시민과 지역주민의 뜨거운 관심과 성원 아래 제일 회 죽정문화제를 실시하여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볼 수 있었습니다. 제이 회 죽정문화제는 평도궁 대종중 임원회의와 대의원총회를 거쳐 오늘 개최하게 됐습니다. 죽정께서는 전라관찰사 재직 시 고려 공양왕 이 년에 이 년인 천삼백팔십구 년에 전주부성의 남문인 풍남문을 창건하셨으며 조선시대 태조 칠 년인 천삼백구십육 년에 지금의 국보 제일 호인 숭례문을 창건하셨습니다. 죽정 중수전의 후손 중에는 병자호란 때 나라를 구하신 주화파 지천 최명길 조부가 죽정의 구세손이시며 숙종 때 영의정 여덟 번과 좌의정, 우의정 도합 열 번에 걸쳐 정승에 오르셨으며 정치가이자 관료이자 학자였으며 학문적으로는 동양의 전통 사상과 서양의 수학을 융합한 융합적, 융합적 인재의 원조이신 명곡 석정께서는 죽정의 십일 세 손이십니다. 죽정의 관함은 정원대부 참찬의정우사이며 시호는 평도로 개국 원종공신의 청백리로 뽑히시고 효자로 정려되었습니다. 죽정의 후손인 평도궁 대종 중에서는 죽정의 혼과 얼, 정신이 숨쉬고 있는 이곳 효렴사에서 제이의 죽정문화제를 거행하면서 용인시와 지역 주민에게 충효 정신을 일깨우고자 효자 효부를 찾아 표창하고 지역 발전에 공헌하신 분께는 그 공로를 높이 치하하고자 이 자리를 마련하였습니다. 처음에는 부족함이 많으나 차츰 횟수가 거듭될수록 이 죽정문화제 행사는 지역 주민과 용인시민, 더 나아가서는 전국의 국민들에게 메아리 쳐질 것입니다. 이상 간단하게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시상 순서입니다. 효자 효부 및 지역 주민 공로상, 건축 문화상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평동 대종중 종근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죽정문화대상 효자대상의 금천섭님, 죽정문화대상 효부대상의 김정섭님, 죽정문화대상 건축문화대상의 김용준님, 죽정문화 문화재 공로대상의 고광범님, 수상자는 시상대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효자 대상부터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효자 대상 금천섭. 귀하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에 거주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고령의 부모님을 극진히 효성으로 모셔 타의 귀감이 되는 효를 백행의 근본으로 삼고 몸소 실천하여 지역 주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은 바 국보 제일 호 숭례문과 보물 제삼백팔 호 전주 풍남문을 축성하신 전주최씨 중시조 죽정 최유경의 제이 회 문화제에 즈음하여 국정문화대상 심사위원회에서 효도부문 효자에 추천되어 기념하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전주최씨 평도공 대종중 회장 최종근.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다음 효부 대상 김정섭. 귀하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고매동에 거주하며 이웃을 사랑하고 고령의 부모님을 극진히 효성으로 모시어 타의 귀감이 되는 효를 백행의 근본으로 삼고 몸소 실천하여 지역 주민들로부터 칭송을 받은 바 국보 제일 호 숭례문과 보물 제삼백팔 호 전주 풍남문을 축성하신 전주최씨 중시조 죽정 최유경의 제이 회 문화제에 즈음하여 죽정문화대상 심사위원회에서 효도부문 효부에 추천되어 기념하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전주최씨 평동 대종중 회장 최종근. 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건축문화대상 김용준. 귀하는 경기도 용인시 시야 건축사 사무소 대표 재임 중 경기도 건축설계문화 창달과 건축예술발전에 기여하신 공적이 지대하여 국보 제일 호 숭례문과 보물 제삼백팔 호 전주 풍남문을 축성하신 전주최씨 중시조 죽정 최유경이 제이 회 문화제에 즈음하여 죽정문화대상 심사위원회에서 건축 부문에 추천되어 기념하고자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전주최씨 평동 대종중 회장 최종근.
어, 다음은 공로대상 고광범. 귀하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의 지역발전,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불철주야 봉사 정신을 발휘하여 기업 유치 등 기흥, 기흥구 발전에 기여하신 공적이 지대하시고 특히 용인시 일백만 시민 증가 운동에 앞장서 세우신 공적이 크신 바 국보 제일 호 숭례문과 보물 제삼백팔 호 전주 풍남문을 축성하신 전주최씨 중시조 죽정 최유경의 제이의 문화재에 즈음하여 죽정문화대상 심사위원회에서 지역발전 부분에 추천되어 기념하고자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십육일 전주최씨 평동 대종중 회장 최종근. 평도공 대종중 발전과 화합을 위하여 수고 많이 하시는 우리 종근 회장님께서 대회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제이 회 죽정문화제 인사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기해년 뜻깊은 제이 회 죽정문화제 용인시 백군기 시장님과 이건한 시의회 의장님이 참석하셔서 오늘 축사를 해주시기로 했으나 금일 오전 열 시 용인시 의회가 개최되는 일정 관계로 참석을 못하시고 용인시 조길생 문화원장님과 문체부 사단법인 효문화센터 최종수 회장님, 그리고 이인영 전승문화원 연구원장님을 비롯하신 용인시 삼 대 의정의 의장을 역임하신 최, 최완영 회장님, 전주최씨 중앙화수회 최두경 회장님, 상덕교회 최병갑 회장님.
다음은 올해 중앙화수회 회장에 취임하신 최두경 전주최씨 중앙화수회 회장님께서 격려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전주 최씨 일가 여러분, 그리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용인시 관계기관 내빈 종인 일가 여러분, 만물이 활짝 핀 사월의 봄이 너무도 싱그러운 이 계절에 제이의 죽성, 죽정문화제가 열리는 거룩한 행사에 초청해 주신 전주 최씨 평도공파 대종회 최종근 회장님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전주 최씨 중앙하수회 제십구 대 회장을 지난 삼월 삼십일 취임하여 하수회를 맡고 있는 문성공계 판사공파 후손인 최두경입니다.
다음은 용인의 문화사업과 향토문화 연구를 위해 수고하시는 조길생 용인문화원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먼저 제이 회 죽정문화제를 축하드립니다. 용인에는 오래전부터 생거진천 사고용이라는 말이 부전으로 오고 있습니다. 그 성호가 어떻게 유래되었는지는 정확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그 근원에 대한 설도 분분하지만 최근 각종 학술대회를 통해 그 주인공이 바로 고려말 조선초 문신인 최유경 선생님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것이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평도경 최유경 선생의 출생지는 진천이지만 그의 묘가 이곳 공세동 자봉산 자락에 조성되어 살아서나 죽어서나 부친을 모시고자 했던 자식의 효시, 효행심에 근원을 둔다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남사면 전주최씨 효자 정려에 최유경, 최사위, 최사립, 최덕란, 최석순 선생 등 조선시대를 대표하는 효자 다섯 분을 봉안하고 한시 백일장과 함께 제일 회 죽정문화제를 개최하였습니다.
다음은 한국 쇼문화 발전에 헌신하시는 최종수 한국쇼문화센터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올라오니까 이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종군 평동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들이 얼마나 노고가 많으셨구나 이렇게 느끼게 됩니다. 제이 회 죽정 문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수상하신 효자, 효부 여러분에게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조금 전에 조길생 문화원장님 말씀하셨는데요. 사실은 조길생 문화원장님이 십여 년부터 생거진천 사고용인 학술회의를 한번 지원하고 두 번이나 해주셨어요.